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예 우리 저, 저하고 같이 부의장님이신 양경애 부의장님도 같이 왔습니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삼 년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많으셨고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가 그냥 모두 다 바닥에 가라앉는 듯한 그런 힘든 시기들을 겪었습니다. 우리 평화 아카데미에서 같이 아마 공부하신 동문들이죠? 동기들이죠? 아마 오늘 비유하자면 동문회 동기회를 하시는 날입니다. 어, 저도 이제 이런 일을 이렇게 다시 바빠서 하다 보니까 고등학교 동문회 가는 것도 버겁고, 또 대학교 동문회, 총동문회 가는 것도 버겁고, 또 친구들 만나는 게 되게 버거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만나면 가장 좋아요. 어떤 인연으로든 어떤 계기로든 어, 같이 무언가를 공부하고 가치를 공유할 수 있었다는 그 시간을 같이 했던 그 사람들은 그게 동지입니다. 동지, 동기. 음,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 평화라는 주제가 무척 지금 중요합니다. 남북의 평화, 사람 간의 갈등, 갈등들을 어, 뭔가 제대로 진정되어서 평화로운 대한민국이 만들어지는데, 우리 평화를 주제로 같이 모이셔서 공부했던 우리 구리시를 위해서 늘 구리시의 평화를 갈구하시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동문회 회원들이, 동기분들이 더욱더 앞으로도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나 우리 양경애 부의장님이나 오늘 바쁜 일정 때문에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지만 나머지 여섯 명의 시의원, 그래서 구리시의원 모두가 이렇게 평화를 위해서, 구리시의 발전을 위해서 일하시고 묵묵하게 공부하시는 이 시민들이 보다 조금 더 활동 잘할 수 있도록 제도를 고치고 예산을 배치하고 시의 정책을 밀어서 추동하고 이런 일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또 특히 우리 구리시에 있어서도 어려웠던 일들 다 잊으시고 오늘 송년 모임으로 정 나누시면서 내년도에 더욱 좋은 한 해를 꿈꿔보는, 그래서 내년도 연말 동문회 할 때는 우리 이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 없이 더 넓은 공간에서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이천이십삼 년을 꿈꾸시기를 바랍니다. 축하드리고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